자, 오늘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주가가 18% 장대 양봉을 보여주게 되면서 또 쏘아 올려줬습니다. 지금 코스닥 주가 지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상황에서 레이크머티리얼즈 세력들이 함께 주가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지금 이 큰 흐름에 올라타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에서 세력들이 계속해서 돈을 쓰고 있죠. 우리가 이 목표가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 여기 구간 변동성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번 영상에서 제가 확실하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첫 번째 양봉 나왔을 때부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24,900원까지 올라왔는데 첫 번째 양봉 나왔을 때도 제가 영상에서 21,000원 1차적으로 지금 바로 돌파하고 지금 33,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시장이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반드시 이 급등 랠리 올라타셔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정확하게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지금 계속해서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에 단순히 급등하는 것 이상으로 세력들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세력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앞으로 주가를 움직이게 될 것인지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게요. 자, 반갑습니다. 애널리스트 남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수익될 수 있는 좋은 정보들 다 받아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일단 세력들이 지금 강력하게 주가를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전날에 나왔던, 이제 저번 주죠. 저번 주에 나왔던 이 음봉에 대해서 분석을 먼저 해봅시다. 알고 계시겠지만 분봉으로 보시면 이 최고가 27,300원은 그냥 눈속임용 가격 찍기였죠. 그래서 거래 거의 없이 그대로 주가가 쭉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보시면 어떻습니까? 상한가를 만들 때 세력들이 돈을 써서 만들었고, 그 다음 음봉 나왔을 때는 올리는 구간이 없죠. 어떤 구간? 개인들이 손절하는 구간밖에 없다. 왜냐하면 상한가에서 타서 상한가 밑에서 매도를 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받아먹었다. 즉 세력들은 매집을 했고 개인들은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뒤로 다시 쭉 가보면 어떻게 돼요? 쭉 가다가 다시금 오늘로 쭉 상한가까지 한번 찍어 준 거죠. 자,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는 어떻냐? 매물이 많이 몰려들긴 했는데 지금 현재 말씀드린 것처럼 2차전지 섹터 급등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실 수가 있다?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전체적인 2차 전지 섹터와 함께 올라가는 상황에서 세력들이 추가적으로 돈을 썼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여기 있는 다시 한번 매물을 소화시키는 과정. 저번 주에 음봉 나왔을 때 소화시킨 것처럼 다시 한번 물량 소화 이후에 또 쏘게 되는 패턴을 가져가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지금 전체적인 패턴을 보시면 어떻냐? 지금 길게, 쭉 길게 보셔야 돼요. 지난 전고점 라인 제가 33,000원, 33,000원 라인 찍어 드렸는데 지금 24,000원까지 15,000원에서 순식간에 올라왔습니다. 24,000원 벌써 됐고 여기서 또 10,000원 올라가는 게 순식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셔야 된다? 지금은 어마어마한 급등이 또 한번 나올 수 있으니까 꼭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단 문제는 뭐다? 소화시키는 과정. 우리가 괜히 손절하는 게 아닙니다. 괜히 음봉 나와서 우리가 매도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력들은 항상 매도하게끔 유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큰 흔들기가 나오더라도 흔들리시면 안 되는 부분이 중요하고요. 거기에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결국 우리가 세력들이 어디까지 주가를 올릴 것인지 이 목표가를 정확히 파악을 해야 짧게 먹는 게 아니라 크게 먹을 수 있고요. 반대로 눌렸다가 가게 되면 우리가 손절을 하지 않고 버티기 위해서는 세력의 평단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력의 평단가와 목표가를 알면 우리가 손실이 아니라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세력들이 관리하고 있는 종목들 목표가 평단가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1월 13일에 제가 우리기술 종목 알려드렸었습니다. 상승 나오기 전에 알려드렸었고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끝마쳤다. 우리기술 세력의 평단가 4,000원, 최종 목표가는 15,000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 가격을 알려드렸는데 지금 현재 우리기술의 차트 어떻게 되었습니까? 보시면 자, 우리기술 보시면 어떻게 되었냐? 자, 정말 크게 오르게 되었죠. 1월 13일 이후로 주가가 크게 올라가게 되면서 지금 4,000원 라인에서 벌써 9,900원 라인 터치 해주면서 계속해서 또 양봉 나오며 목표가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의 목표가와 평단가를 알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 세력에 속지 않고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세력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올릴 수 있는지 평단가에 대한 부분 제가 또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응방에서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대신에 제 채널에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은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이 세력가를 받아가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바로 세력들이 본인들의 평단가와 목표가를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노출되는 것을 보면 어떻게 되냐? 가격을 완전히 밀어버리게 됩니다. 주가를 떨어뜨리게 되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완전 죽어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제가 보안상의 이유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지 않고 세력 가격 비공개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조금 전 보셨던 비공개 대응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 개인 번호 010-7668-3753번으로 저한테 문자로 레이크머티리얼즈 앞에 레이크라고 딱 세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 레이크머티리얼즈 세력의 평단가, 목표가 여러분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전부 다 이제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대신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 번호를 입력하면서 문자 보내는 게 조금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한번 보시면 댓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에서 이 링크를 눌러 보시면요, 따로 번호 입력 없이 바로 문자 보내는 화면이 떠요. 거기서 저한테 종목명, 그러니까 레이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세력 가격 다 받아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꼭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자, 계속해서 지금 레이크머티리얼즈 차트 분석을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스닥 지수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 구간에서는 반드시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오게 되는 구간입니다. 코스피가 올랐던 만큼 코스닥도 오르겠다라는 기대감이 한 번에 탁 쳐줬기 때문에 흔들기는 있다 하더라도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게 된다. 레이크머티리얼즈 세력들도 똑같은 흐름을 가져가게 되는 거예요. 올라가게 되었지만 흔들기 크게 하면서 다시 더 크게 올라가게 되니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 구간에서 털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눌렸을 때 여유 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까지 고민을 해 주셔서 더 높은 가격까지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시면 오늘 어떻습니까? 기관계가 대량으로 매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대량으로 매수했다라고 해서 항상 올라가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타이밍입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이렇게 크게 매수를 했다라는 것은 아, 이거 정말 강하게 보고 있다라는 거다. 왜냐하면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아직까지 타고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미 다 소화될 사람 소화까지 되었기 때문에 이미 준비되었던 차트 안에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2차전지 섹터가 다시 크게 집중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가는 올라가게 된다. 하지만 개인들은 너무나 손쉽게 떨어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세력에 속지 마셔라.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로 레이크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레이크머티리얼즈 세력의 목표가, 세력 평단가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번 영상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정보들 계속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제 채널 계속해서 보시면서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